모험 모험!
치료식 슈퍼바람.
내가 모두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끌었네, 끌었어.
거점을 놓치지 마.
6308식 바람 유닛 안전. 무상의 바람 복제.
이깟 상처 따위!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6308식 바람 유닛 안전거리.
내가
못 끌었네, 끌었어. 날 만만하게 보지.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운명이여. 실례할게.
바람이 불고 있어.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술 타령한 대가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흩날려라. 조확산 상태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야,
핵! 흡착력 테스트.
이깟 상처 따위!
누룽지야,
치료식 슈퍼바람
와! 자,
공수 겸비.
도망갈 생각 마.
수중 실례할게.
함께 놀자.
튀어라 특제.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바람이 불고 있어.
잡았다냥.
자, 운명의 침치거라. 핫!
6308식 바람균이.
총 공격을
끌었네, 끌었어.
회심의 한 발.
헷! 무상의 바람 복제 흡착력.
이깟 상처 따위. 아, 빠르지? 도망갈 생각 마.
잡았다냐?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여기야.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운명이여, 바람이 불고 있어.
실례할게. 무상의 바람 복제. 안경이 부서지겠어요. 6308식
이깟 상처 따위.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흡착력 테스트.
내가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헷!
끌었네, 끌었어. 달리
야, 허점을 놓치지 마.
공수 편비 술 타령한 드러나거라.
운명이여. 나 빠르지? 도망갈 생각 마.
운명에 침치거라. 도망칠 수 없어. 기업! 실례할게. 안전거리 확!
이깟 상처 따위.
무상의 바람 복제.
확신. 조금만 참아.
바람이 불고 있어.
반성하라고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캬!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치료식 슈퍼바람.
내가
모두 융지야, 불을 뿜어라.
은혜를 느끼거라.
사고의 창수를 감.
종이를 받들어라. 위대한 말씀.
흡착력 테스트.
끌었네, 끌었.
고귀한 승화.
불타올라라.
위대한 진리.
이깟 상처 따위.
63080 바람 균일 안정과
중생에게 전하리라.
뜨끈뜨끈하지.
조확산 상태.
신성한 은혜. 넘치는 자비. 넘치는 자비.
끌었네, 끌었.
중생.
와우. 도망갈 생각 마.
잡았다냐?
수중 확. 침치거라. 벚꽃 눈보라.
잡았다냐?
파멸은 풀 수 없다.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운명.
종결.
카미사토류 멸망이 흩날려라. 캬.
시면 새로운 생명.
바람이 불고 있어. 발밑을 조심해.
잡았다냐?
술 타령한 대.
내가 모두 여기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도망갈 생각 마. 와우.
침치거라. 헛.
여기야. 총 공격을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바람이 불고 있어.
무례한 녀석. 벚꽃 눈보라. 흩날려라. 헛. 헛.
공수 편비.
와우. 도망갈 생각 마. 내가 못.
술 타령한 대가.
실례할게.
이게 하늘의 이치다.
무상의 바람 복제.
나와라 오즈.
허점을 놓치지 마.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63080 바람.
아가씨의 뜻대로.
앗! 구수병청. 이게 하늘의 이치다.
조확산 상태.
도망칠 수 없을걸?
단재의 이름으로. 차! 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내 부름에 답하거라! 레이븐! 어두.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자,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잡았다냐?
흩날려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헛! 헛!
총 공격을 시작하지.
잡았다냐?
헛! 헛! 엽!
도망갈 생각 마. 발밑을 조심해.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춤추거라. 헛! 헛! 도망칠 수 없어. 캬! 호! 헛! 헛! 캬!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함께 놀자.
피어나 특제!
모두 터뜨려주지. 바람이 불고 있어. 나 빠르.
잡았다냐?
벚꽃 눈보라. 캬! 헛! 실례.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무상의 바람 복제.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나와라 우주!
자, 연기 신속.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구수병청.
흡착력 테스트. 차! 치료식 슈퍼바람.
아묘의 환상!
허점을 놓치지 마.
춤추거라. 헛! 헛! 엽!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헛! 헛!
불타올라라.
잡았다냐?
내가 못
카미사토류 멸망의
발밑을 조심해.
흩날려라.
잡았다냐? 술 타령한 대가야.
함께 놀자. 불타올라라.
벚꽃 눈보라.
구수병청.
단죄의 이름.
구수병청.
안전거리 확.
나와라 우주!
회심의 한 발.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난공불락.
총 공격을 시작.
뜨끈뜨끈하지? 사고의 창조.
이건 어떠냐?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끌었네, 끌었어!
이깟 상처 따위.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허점을 놓치지 마. 방심했군.
구수병청.
후! 뜨끈뜨끈하지? 예!
내가 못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공수 겸비 튀어라.
도망갈 생각 마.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도망칠 수 없어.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여기야.
운명의 허영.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실례할게.
날 만만하게 보지.
캬, 흑, 헉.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흑! 벚꽃 눈보라. 춤추거라. 수중 환원. 흑, 호!
난공불락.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
자, 야. 자. 연기 심판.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야.
안녕한성.
끌었네, 끌었어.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차!
안녕한성.
총 공격을 시작.
이게 하늘의 이치다. 난공불락.
불타올라라.
누룽지야, 불을.
내가 못.
도망칠 수 없을걸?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튀어라 축제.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운명의 실례할게. 캬, 흑, 호! 흑, 호! 흑, 흑, 흑.
실험 대상이 하나
날 만만하게 보지 마. 반성하라.
바람이 불고 있어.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카미사토류 멸망의 소리.
무대한 자여.
캬, 들어보자.
물러나라.
어디 있을까? 공수 겸비.
핫! 핫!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이깟 상처 따위!
뜨끈뜨끈.
조금만 참아. 엄청 아플 거야.
이게 하늘의 이치다.
끌었네, 끌었어.
내가 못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
회심의 한 발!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불타올라라!
누룽지야.
총 공격을
허점을 놓치지 마.
나 빠르지?
술 타령한 대가야.
도망갈 생각 마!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도망칠 수 없어. 응. 운명이여.
바람이 불고 있어! 와우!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침치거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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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여기야!
운명에 흩날려라.
도망갈 생각 마! 함께 놀자!
피어나 특제 공수편.
천명을 거스를 수 없어. 흑! 벚꽃 눈보라. 실례할게. 핫!
날 만만하게 보.
바람이 불고 있어! 여기야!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흩날려라. 하! 호! 하! 호! 도망칠 수 없어. 캬! 흑! 흑! 호!
응.